철제 책장 끝판왕을 찾으세요. 가성비와 수납력을 모두 갖춘 책장 비교 리뷰입니다. 가구 느낌과 에버하우스 책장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화이트톤의 깔끔한 디자인. 가구느낌 리버 책장 4단이 40,900원에 튼튼한 철제 프레임으로 넉넉한 수납은 물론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가구느낌 리버 6단 철제 책장. 화사한 화이트 색상으로 공간을 밝혀주세요. 62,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과 소품을 멋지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의 철제 책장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단 구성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튼튼한 철제 프레임으로 안정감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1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컬러의 에버하우스 매거진랙 북타워 스탠드 벽선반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6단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견고한 철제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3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가구느낌 모두 책장 600, 라이트월넛블랙 5단. 견고한 철제 프레임으로 튼튼하고 44,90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수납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